죽이지.
야밀리 <laughs> 여러분들
빙김스미데.
반갑습니다. 권회훈입니다.
아, 죄송해요.
<laughs> 오늘 먹어볼 This is food는요, 드디어 잡았습니다. <laughs> 예비군 갔다 온 거 제가 정문 앞에 기다려가지고 드디어 잡아왔습니다.
미친 새끼 아닙니까?
<laughs> 삼겹살하고 그리고 이 목살 그리고 뭐 돼지갈비 뭐 오만 거 다 시켰는데요. 일단 뭐 소고기집 가자 하니까 절대 안 가대요. 자기 카드로 끌고 갈 테니까. 요 보시면 김승민 딱 적혀 있는데 이걸로 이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레츠.
오케이.
Wow. Wow. 야미요. Wow. 야미요. Wow. 야미요. Wow.
좀 잘라 처먹어, 미친놈아.
오늘 웃겨. 와. 야미요. 재밌는 관계 알려줄까?
뭐? 뭐?
이거 사는 거잖아. 조금이라도 유산소를 해야 많이 먹지.
진짜 미친 새끼네 이거. 진짜 미친놈이네. 그렇게 처먹는 놈 전생에 니밖에 없어.
아. 냉면에 딱 싸가지고. 와, 육수가 다르네, 육수가. 냉면 한 개 더?
아, 콜.
콜? 와우. 오, 고기 역시 와.
와. 두 개지 무조건.
오케이. 오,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이거 맛있지? <laughs> 와, 냉면에 딱 싸가지고 여러분들. 와우. 야라. 냉면 된장.
그렇게 처먹는 놈 전세계 니밖에 없어.
맛있다.
지씨 절대 안 먹어요.
먹어볼래?
절대 안 먹어요.
진짜 맛있다, 진짜.
아, 진짜 새끼.
냉면에서 피자 맛이 나는데. 역시 사람은 야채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아, 인정합니까?
야채도 그 정도 먹으면 살찌 미친놈아.
<laughs> 왜?
그만 좀 쑤셔놓으세요.
고기 더 주세요. 고기 좀 더 주세요. 쌈무 올리고 중건도 하나 올리고 양배추도 하나 올리고 탁 싸가지고 먹어볼래?
지씨.
<laughs> 왜?
안 먹어. 아, 안 먹어.
와우. 오, 해브스키.
야, 이번에 진짜 일반 사람들처럼 맛있게 보이네. 이런 걸 좀 찍으세요. 무슨 구닥다리 뭐 다 집어쳐넣지 말고.
왜? 근데 있잖아. 몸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. <laughs> 삼겹살 정식 야미요. 오. 어. 왜 이렇게 정상적이게 먹음 자꾸.
아, 이게 정상이 아니라 일반인.
오케이.
아, 똑같은 말인데.
오케이.
<laughs> 아, 먹어.
병장 김승민.
아니,
와, 와우, 해브스키. 정상적이게 먹는 거지.
그거 약간 비정상 미친놈아. 그 샐러드 미친놈아, 야채가 아니고.
풀 먹는 것도 비정상 미친놈아.
아유, 풀 왜, 풀 왜. <laughs> 풀 왜.
돼지가 풀 먹으니까.
와, 맛있는 갈비 넣고 명이나물 넣고 삼겹살 2개 넣고 마늘 하나 넣고 백김치 하나 넣고 쫙 싸가지고. 이 정도면 정상적인 거 맞잖아.
어, 죽이지.
와, 맛있겠다. 와, 정상적이게 야미. 아이 맛이.
어, 돈 존나 아깝네.
<laughs> 지기네.